여러분 반갑습니다. 씨촌입니다. 와, 여러분 이 집 보세요. 이 집은 마당에 수영장이 있네요. 뭐 간이 수영장이 아니고 진짜 수영장이에요. 요즘처럼 더운 날씨에는 와, 진짜 좋겠습니다. 이런 집 못 참죠. 오늘 살펴볼 집은 바로 이 집이에요. 너무 네모내서 약간 투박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깔끔합니다. 여기는 양평군 옥천면 신봉리라는 마을인데요. 제가 현장에 가보니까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와, 양평에 이런 동네도 있구나. 이 동네는 야, 진짜 괜찮다 라는 느낌을 제가 좀 받았어요. 제가 왜 그런 좋은 느낌을 받았는지 우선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이제 옥천면 신봉리라는 마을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남서쪽으로 내려가는 계곡 지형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계곡 지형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계곡 지형이 물도 너무 많고 습할 수 있거든요. 게다가 일조량도 제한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지형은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는 이 폭이 남북으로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 있냐면은 동서로 넓게 뻗은 남양 땅의 느낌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도로 봐도 딱 그런 느낌이 있죠. 개인적으로 저는 동서로 넓게 뻗은 남양 땅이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베스트 초이스의 땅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동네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그래서 마을에 가보니까 이렇게 좋은 집들, 여기도 보면 좋은 집들이 빽빽합니다. 동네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 약간 부자들이 땅을 선점한 느낌이 있는 그런 동네였어요. 자, 이 마을이 여기에 있고 양평 시내에서는 이렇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가까워요. 여기 아신역에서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겠죠. 양평 시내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산, 자연 속에 있는 마을입니다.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계곡 지형이라서 그런지 진짜 마을에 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굉장히 많은데 이 마을은 이 물을 배수로를 넓게 만들어서 계곡처럼 활용하고 있더라고요. 물이 굉장히 깨끗하고 시원해 보였습니다. 경매 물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집은 남양집이에요. 이 동네 대부분의 집이 남양으로 집을 지어놨습니다. 이 길로 올라오는데 이 앞에 집을 보시면은 마당에서 나와서 요 돌계단을 밟고 내려가면 바로 계곡이에요. 와, 진짜 좋다. 이런 생각이 그냥 절로 들더라고요. 자, 요렇게 올라와서 경매 물건 요 왼쪽에 있고 요렇게 진입을 하게 됩니다. 경매 물건 뒤쪽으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요 길로 요렇게 올라가면은 이렇게 경매 물건 뒤쪽에 도로도 깔끔하게 포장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쪽으로 메쉬 펜스를 쳐놨네요. 가보니까 이 경매 물건 앞쪽에 이렇게 수영장이 보이더라고요. 와, 여름에 진짜 시원하겠죠. 집의 뒤편 모습이고요. 이 뒤쪽으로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차가 많이 지나가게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대문이 있고 이렇게 들어가면 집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경매정보지에 나와 있는 사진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대문으로 들어오면은 마당이 보이는데요. 잔디도 잘 깔아놨고 이렇게 디딤석이랑 뭐 데크, 자갈을 깔아놓은 모습들이 보입니다. 요 건너편에 있는 집들, 와, 되게 고급져 보이죠? 집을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와, 수영장 깊이가 꽤 깊습니다. 이렇게 수영장 만드는데 돈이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옆집과의 간격은 좀 가까운 편이고요. 건축물 대장 보니까 이 집이 이천이십일 년식인데 현관문은 굉장히 클래식하네요. 대략적으로 정리해보면 땅이 약 백사십 평 정도 되고요. 건물이 약 사십칠 평 정도 됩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일반 철골 구조래요. 이 층 집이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제 뭐 삼 년 정도밖에 안 된 거의 신축급입니다. 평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 층인데요. 현관 들어가서 거실이 있고요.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반대편에 안방과 안방 드레스룸 겁나 크네요. 화장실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면요. 이 층에 방이 두 개 있는데 여기 방 이 있고 여기 알파룸이라고 돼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방 삼이라고 돼 있고 여기도 알파룸. 알파룸이 뭔가요? 제가 무식해서 잘 모르겠네요. 가운데 이 층 가족실 있고 화장실 있습니다. 왼편에는 베란다, 우측에는 발코니 이렇게 있네요. 이 수영장이 참 좋아 보이기는 한데 한 가지 걱정되는 점이 건축물 대장상에 이 수영장에 대한 내용이 없더라고요. 분명히 이 수영장은 간이 수영장이 아니고 여기 설치된 수영장이기 때문에 뭔가 여기 건축물 대장에 언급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 없어요. 이 부분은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확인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십 년 정도 통신사 변경 없이 인터넷을 쓰다가 시골에 이사 올 때 그대로 이전을 했는데 인터넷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을 바꿨는데 선물을 주더라고요. 그때 알게 됐습니다. 아, 인터넷은 삼 년마다 통신사를 바꿔야 되는구나. 여러분도 저와 같은 혜택을 받아보시라고 인터넷 비교원을 소개해드립니다. 최대 칠십칠만 원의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유심 변경하면 최대 삼십만 원 추가 혜택, 이 모든 혜택을 설치 당일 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 추천으로 친구 가입 시 오만 원이 추가 지급됩니다. 인터넷 가입 혜택을 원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비교원에 전화해서 상담받으시거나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해서 삼 초 만에 비교 견적 받아보세요. 여러분도 화끈하게 칠십칠만 원 혜택 받으시고요. 저도 삼 년마다 혜택을 받아야겠습니다.
인터넷 비교 비교원.
예.
자, 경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오일오육입니다. 자, 이 집이 감정가가 삼억 칠천이래요. 뭐 좋은 동네니까 이해되는 감정가입니다. 한번 유찰돼서 현재 최저가는 이억 육천만 원 정도 되는데요. 다음 매각기일은 구월 사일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날짜 확인하시고요. 임차인 권리 분석 해보겠습니다. 임차인 란에 두 분이 있는데 보증금이 사억 이천으로 동일하죠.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니까 공동 임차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가족인 것 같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인데요. 빠른 전입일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이기 때문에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빨라서 대항력이 있습니다. 보증금 사억 이천, 어마어마하죠. 요거 배당되지 않으면은 모두 낙찰자가 인수하는 매우 위험한 경매 물건이에요. 조심해야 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야, 이거 이억 칠천이야 싸네 하고 낙찰 받았다가 배당되지 않은 보증금 모두 낙찰자가 인수해야 합니다. 감정가는 삼억 칠천 정도 되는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이 사억 이천이니까 결국 이 집을 낙찰받고자 하는 사람은 사억 이천 내놔야 되는 상황이에요. 깡통 전세라고 하나요? 자, 우리 등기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데 채권 최고액이 한 일억 팔백만 원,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린 거예요. 사억 이천짜리 전세 임차인이 이미 있는데 돈을 빌려준 금융기관이 더 이상하긴 합니다. 아무튼 이 금융기관이 현재 청구금액 구천백만 원 정도로 이미 경매를 실행한 거예요. 그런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먼저 돈을 받아가기 때문에 금융기관이 경매를 통해서 돈을 배당받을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만약에 다음 회차에서도 유찰이 된다면 무잉여 취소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여기 가압류 사억 이천짜리 있는데요. 이거는 임차인이 걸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에는 소유권 가등기도 있습니다. 아마 매매 예약을 한 것 같은데 이제 매매 계약을 하면서 계약금도 넘어갔겠죠. 정리하면 현재 감정가가 삼억 칠천 정도 되는 집에 전세금 사억 이천만 원, 금융권 대출 약 구천만 원, 그리고 매매 계약금은 정확히 얼마인지는 알 수는 없죠. 최소 오억 천만 원이 감정가 삼억 칠천짜리 집에 묶여있는 상황이죠. 그야말로 깡통입니다. 물론 낙찰자는 요것들은 말소되는 거니까 뭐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요 전세금 사억 이천은 인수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하는 경매 물건이에요. 그래서 이 경매 물건은 수영장이 탐이 나긴 했지만 수영장이 불안한 측면도 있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위험한 경매 물건이기 때문에 옥천면 신봉리라는 아름다운 마을이 있었다, 이거 하나를 알아낼 수 있었던 경매 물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신봉리 물론 더 알아봐야겠지만 저는 현장에 가보고 와, 동네 정말 괜찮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만약에 제가 사는 동네보다 이 동네를 먼저 알았다면 어쩌면 이 동네를 선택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이 뭐야, 오늘 신봉리 너무 띄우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씨촌 어게인!